Powertrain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성능도 강화했죠. 자세히 살펴보면 라브포 하이브리드는 전륜구동 기준 최고 출력 이백이십육 마력, 사륜구동 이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하며 구형 대비 약 이십 마력이 강화됐습니다. 라브포 피에이치이브이는 육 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구형 대비 삼십 퍼센트나 큰 이십이 점 칠 킬로와트 용량의 전기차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. 덕분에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 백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 있죠. 이 정도면 하이브리드 에스브이가 아니라 전기차 에스브이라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라브포 풀 체인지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시장에 출시되며 추후 가격도 공개될 예정입니다. 세련되고 단단한 디자인, 다양한 안전 옵션, 강화된 효율성 및 성능까지 세계 일 위 에스브이답게 이번에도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라브포의 라이벌 모델은 기아의 스포티지, 현대의 투싼 등이 있는데요. 라브포와 과연 경쟁할 수 있을까요?